안녕하세요. 오늘은 망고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죠? 망고보드는 디자인 편집 프로그램 하는 거. 자, 요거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왼쪽에 이러한 화면이 뜨고 작업 영역이 뜨고 오른쪽에 이러한 게 떠요. 요거는 궁금한 거 있으면 누르시면 되면은 이런 게 나오고요. 요거는 개인 정보가 나오고요. 요거는 작업 내역. 망고보드는 30초 단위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난 수동으로 저장하겠다. 요거 누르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기다 파일 이름 넣으면 되겠죠. 이렇습니다. 간단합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시면 돼요. A2냐, 페이스북에 링크할 거냐, 썸네일을 만들 거냐. 그러면은 망고보드가 알아서 요 픽셀수를 맞춰줍니다. 다 됐죠? 자, 요 부분은 작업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왼쪽으로 오겠습니다. 망고보드 요게 메뉴인데 요 간단합니다. 요거 배우시는 거예요. 요거. 실질적으로 망고보드는 요걸 만드는 겁니다. 템플릿을 만드는 거예요. 요 템플릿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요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요 템플릿에 사진이나 이미지를 넣게 할 때 요걸 누르시면 되고, 글자를 넣고자 할 때 요걸 누르면 되고, 배경, 차트 이런 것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PC에 있는 이미지나 도형 같은 거를 망고보드로 올려 가지고 그것을 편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용도별로 볼까요? 용도별로 이렇게 선택이 되니까는 카드 뉴스, SNS 쭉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걸 불러다가 글자를 바꾸고 이미지를 바꿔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사용처별로 만약에 눌러볼까요? 병원 의원 눌러봅시다. 그럼 병원과 관련된 플랫폼이 나오죠. 여기서 원하는 것을 가져다가 글자와 이미지를 삽입해서 포스터나 그런 카드 같은 걸 만들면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정말. 그 다음에 다시 용도별로 와서 카테고리별로도 볼 수가 있죠. 뭐 포스터를 만들 수가 있고, 배너, 현수막, 네임카드 이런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굳이 현수막을 인쇄해서 맡길 필요가 없죠. 직접 이미지를 편집해 가지고 파일만 보내면 되는 것입니다. 자, 간단하게 오늘 처음이니까는 포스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 기차예요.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다 이제 글자하고 이미지를 넣어가지고, 뭐 요런 포스터 같으면 뭐 10분도 안 걸립니다, 만드는데. 요걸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글자 바꿨죠. 뭐 이런 것도 바꾸시면 되고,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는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된다는 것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사진이 이제 있는데 난 사진을 바꾸겠다. 그럼 원하는 사진을 갖다 놓으시고, 요게 이제 사진을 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 뭐 겨울 사진이죠. 여기다가 원하는 사진이 없으면은 바다라고 쳐볼까요? 그럼 바다 관련된 게 나오죠. 그럼 요걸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옮겨 가시고, 안 들어가니까 크기를 줄이면 돼요. 이렇게 줄여서 이런 식으로. 그럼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나 요것을 넣겠다. 그럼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택하셔갖고 크기 줄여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들어가죠. 이렇게. 여기 필요 없으면은 지우고자 할 때는 삭제 버튼이 눌러요. 지우기도 쉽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도 사진이니까 요거겠죠. 배경이네요. 이거는 사진. 그럼 여기다가 여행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엔터. 그럼 여행에 관련된 사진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이걸 한번 넣어볼까요? 배를 이렇게 안 들어가니까는 크기를 좀 줄였어요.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사진을 바꿔볼게요. 글자 바꾸는 건 내가 아까 해봤죠? 여기 눌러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진, 여기도 사진 바다라고 쳐볼까요? 엔터. 아까 똑같은데 사진 눌러볼게요. 아까는 전체가 되어 있는 거고, 사진을 누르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아까는 아이콘이죠. 도형, 선, 이미지, 이런 것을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이렇게 사진 한 장 들어볼게요.
이번에는 아까 이거 넣어봤죠. 이걸 한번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사진을 넣고 싶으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사진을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봅시다. 이거는 안 들어가죠. 작은데도 원바탕 근데 안 들어가죠. 요 할 때는 요걸 누르시면은 요런 메뉴가 떠요. 편집 메뉴가 뜹니다. 요 프레임 삽입 방지라고 뜨죠. 그러면은 요 사진을 여기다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요거를 지우면 되겠죠. 요렇게 삭제 하고서 요렇게 요렇게 간단하죠. 요런 식으로 해서 그 포스터를 간단하게 수정하는 걸 배웠습니다. 맞아, 그 배경색도 바꾸겠다. 그러면은 배경, 그래서 빨간색을 해볼까요? 그럼 색깔이 바뀌죠. 배경색이 이렇게. 그렇죠? 마찬가지로 요 뒤에 있는 틀 있죠. 요 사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 가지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이러한 그 이미지나 글자를 편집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미지를 누르게 되면은 요 이미지, 이건 텍스트고 이미지 프레임 뜨죠. 요 이미지를 바꾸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편집 기능인데 필터를 집어넣을 수가 있고 색상을 바꿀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지금 글자를 선택하게 되면은 왼쪽에는 텍스트 편집 모드로 바뀌죠. 여기서 글자를 이러한 기능을 이용해서 바꿀 수가 있고 이러한 기능을 이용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내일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그 다음 텍스트나 이미지를 편집하는 디테일한 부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